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내 월급에 압류가 들어온 경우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무자 입장에서 채권자가 내 회사에 대한 급여에 압류가 들어올 것 같으면 최선의 방법은 재빠르게 개인회생 신청을 함과 동시에 금지명령도 신청을 해서 금지명령 결정을 받고 이 금지명령 결정문이 채권자에게 도달하면 채권자는 더 이상 채무자의 재산에 강제집행을 못합니다. 거기 강제집행에는 당연히 채무자의 월급에 대한 압류도 금지됩니다. 그러면 아예 월급에 대해서 압류가 못 들어와요. 이게 최선의 방법인데 문제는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하고 금지명령 신청하기 전에 급여에 압류가 들어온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의들을 상당히 많이 주시는데요. 일단 급여가 전부 다 압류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부 다 압류돼 버리면 채무자는 뭐 먹고 삽니까? 최저생계비를 보장해 주고 있어요. 우선 내 급여가 백팔십오만 원 이하다 라고 하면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최저생계비에 해당하기 때문에 압류 금지 재산입니다. 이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압류 못해요. 네, 백팔십오만 원은 계속 회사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급여가 백팔십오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다 라고 하면 백팔십오만 원까지만 나는 받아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십오만 원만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채권자가. 그리고 삼백 초과 육백 이하까지는 이분의 일을 압류할 수 있습니다. 내 급여가 육백만 원이다. 그러면 채권자는 이 삼백만 원을 가져갈 수 있어요. 육백만 원 가지고 생활하다가 삼백만 원 가져가면 어휴, 생활하기 힘들죠. 쓰던 그 소비 행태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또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고 애들 뭐 학원 보내고 이러면 뭐 육백 정도 쓰다가 삼백 줄어들면 큰 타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개인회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압류 당하기 전에 빨리 개인회생 신청하고 금지명령 신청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하튼 지금 신청하기 전에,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금지명령 신청하기 전에, 또는 금지명령 결정문 나오기 전에, 또는 금지명령 결정문이 채권자에게 도달하기 전에 만약 채권자가 급여에다가 압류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재빠르게 중지 명령 신청을 해서 이 압류 추심을 중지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채권자가 더 이상 이 급여에서 돈을 못 빼갑니다. 물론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범위 안에서 못 빼가요. 그러면 못 빼가면 그때부터 나는 내 급여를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닙니다. 중지명령을 받으면 회사에서는 이 채권자한테도 돈을 안 주고요. 그리고 나에게도 돈을 안 줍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보관합니다. 이거를 압류 적립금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내 급여가 만약에 육백이라고 한다면 삼백만 원은 계속 회사에서 받을 수 있고요. 그 이분의 일 초과되는 부분 삼백만 원은 회사가 압류적립금으로 보관을 합니다. 그러다가 개인회생 인가 결정이 떨어지면 법원에서는 이 압류적립금을 법원 계좌로 보내라고 합니다. 그럼 압류적립금이 법원 계좌로 가면 이 압류적립금이 어디로 쓰이느냐? 개인회생 채무자가 변제 계획안에 따라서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잖아요. 매월 얼마씩. 그 변제금에 전부 투입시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내가 회사로부터 압류된 그 돈을 못 가져가는데 실질적으로는 내가 받는 거죠. 왜요? 변제금으로 다 쓰이니까. 변제금으로 쓰이면 내가 그만큼 내야 되는 변제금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요? 이 압류적립금이 그대로 변제금으로 투입이 된다니까요. 그러면 내가 원래 내야 되는 변제금이 이 압류적립금으로 퉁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변제금도 줄어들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변제 기간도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하려고 하는데 내 급여에 압류가 됐다. 그러면 그 압류된 돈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